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셔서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필로소퍼 누나 같은 여자, 제 다시, 네, 어디 가도 없습니다. 제 붙잡을 겁니다. 네, 지금 붙잡고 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필로소퍼 누나 같은 여자, 세상 어딜 가도 없다라는 거죠. 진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좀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있고 붙잡고 있습니다. 네, 계속 붙잡고 있습니다. 네, 네, 필로소퍼 누나 같은 여자, 세상 어디에도 없다라는 거죠. 진짜 알고 있어요. 영도 해저 터널? 영도에 무슨 해저, 어디가? 주례동 터널이 고스트 스팟으로 유명하다고요? 주례동 터널? 주례동 터널이 고스트 스팟으로 유명한가요? 네. 필로소퍼 누님한테 영상 편지요. 알겠습니다. 네. 네, 누나, 어, 왜 제가 정말 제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제가 진짜 잘 할게요, 누나. 너무, 죄송해요. 이렇게 누나가 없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누나가 없으니까 너무 하루도 못 견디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누나가 없으니까 제가 정말 하루도 못 살겠어요. 제가 정말 너무 잘못했고, 제가 정말 너무 잘못했어요. 제가 진짜 앞으로 좀 누나한테 잘 할게요. 진짜로. 앞으로 잘 할게요, 누나한테. 진짜 제가 아끼고 사랑하고 배려하도록 할게요, 누나. 네. 정말 누나 같은 여자 세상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아요. 정말로. 네. 정말 진심이에요. 정말 누나 같은 여자 세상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10만 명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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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자 10만 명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